아이고, 이뻐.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젊은 인구가 많은 덕에 상권도 젊은 층의 라이프 스타일을 따라가고 있다는데요.
안녕. <laughs>
셀프 애견 목욕탕도 그중 하나. 코인 빨래방처럼 돈을 넣으면 자동 프로그램에 따라 강아지 목욕을 시킬 수 있어서 인기 만점이랍니다.
어, 여기는 가게 안에 사람이 많네요. 샌드위치 집인가 봐.
작은 가게가 아침부터 시끌벅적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유, 이, 이 집이 맛있는 집인가 봐요. 줄을 서셨네. 아,
저희가 회의할 때 종종 사 먹거든요. 이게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어서 샌드위치가 되게 맛있어요.
아, 회의할 때. 아, 이거 시간 절약하느라고 회의하면서 이렇게 식사 대용으로. 음, 야, 샌드위치하고 청양초하고 어울릴 것 같지가 않은데. 아, 아, 맛있어요? 어, 나도 이 모닝 샌드위치를 먹어야 되겠다. <laughs>
포장이 다 됐어요. 이거 해서 가져가서 맛있게 드세요. 회의 잘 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아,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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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어, 어떻게 너무 반갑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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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네.
저도 어, 이 청양초 샌드위치 맛 좀 보.
네. 네, 당연히.
이 개발하신 거예요?
네, 제가 개발을 했고요.
어, 매워요?
음, 매운데 야채하고 소스랑 어울려지면요, 담백하고 알싸해요.
아, 이렇게. 아, 이제 좋아하죠.
청양고추 좋아하시나요? 아, 그러면 드셔보셔야죠.
어. 네네.
드셔, 드려볼까요?
저도 좀 맵게. <laughs>
이른 아침부터 청양고추로 알싸한 아침을 여는 이 집. 참치에 다진 청양고추 넣어 매일 먹어도 물리지 않는 집밥 같은 샌드위치를 개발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직장인들이 많이 있으셔서 아침에 막 식사들을 다 못하시고 하니까 저는 식사를 어떻게 해서 맛있게 드실 수 있을까 했을 때 청양고추는 일단은 느끼함을 좀 잡아주고 깔끔하고, 그래서 간식 개념이 아닌 식사 대용으로 드실 수 있는 샌드위치를 만들어 봤어요.
마요네즈와 겨자의 환상 배합, 여기에 넉넉한 하루 채소와 사과 반쪽의 영양까지 올려줍니다. 밥 한 공기보다 묵직한 샌드위치. 두툼하게 채워놓은 사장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제가 직접 가져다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셀프구나.
네.
어, 근데, 네.
맛있게 드세요.
음. 와. <laughs> 아, 맛이 기대가 되네. <laughs>
청양고추 샌드위치 어떤 맛일까요?
음, 정말 청양초답게 아주 매콤하면서 이 사과 맛, 양상추 맛 이렇게 섞여지니까 또 매운 걸 이렇게 잡아주면서 음, 아주 건강한 느낌이 드는 그런 샌드위치네요. 음.
이런 샌드위치라면 회의 중에 잠도 번쩍 달아나겠네요. <laughs> 든든한 건 물론이고요.
와, 사과가 아직 아, 덜 익었구나. 이 가을은 그냥 풍경만 보고 걸어도 마음이 그득이 차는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 김이 뽀뽕 나는데 뭐, 뭐 갖고 가시는 거예요?
예. 아, 동네 어르신께서 전통주를 만드시는 분이 계세요. 그, 예.
전통주요? 어.
그분께서 오늘 고등학을 해서 이렇게 하- 하는 중입니다.
아, 고두밥.
예, 예,
아하하하. 예, 예. 가시죠. 예, 예.
예.
아, 아니, 근데 직접 이렇게 배달까지 다 해주셔요?
아, 그러면 <laughs> 우리 또 어르신들이라, 예, 무거운 걸 못 드시잖아요.
어. 아하. 그렇죠, 그렇죠.
예.
무겁겠는데요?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아우, 아주 이 향이 고소하네요.
아, 그래요?
아, 음, 어.
이 집이에요. 네, 고등어 왔습니다.
영철이도 왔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김영철 씨죠?
아, 예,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목소리가 들어오세요.
아, 예. 아, 저기서 이제 쏟아서 이제 같이 섞어 주시는구나.
네.
이렇게 전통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이십 몇 년 돼요.
아, 네.
어려서 배워, 친정에서 이렇게 하는 거 배워가지고 여기 와서 못 살으니까 먹고 살으려고.
네네. 네. 근데 요거는 저 구절초, 구절초로 또 이렇게 같이.
구절초. 예, 여기다 놓으면. 술 담을 때 넣으면 구절초주, 진달래꽃 넣으면 진달래.
음.
예.
아, 그럼 구절초 주네요, 이번에는. 음.
칡술 넣으면 칡, 솔잎.
네네. 네네. 이 사진은 누구 사진이에요?
저예요.
아, 어머니 사진이시는구나.
네, 요건 아들이
어머니 젊었을 때 열아홉 살 때 시집 오셨구나.
열아홉 살.
정말 고우셨네. <laughs>
술 한번 맛볼게.
아이고.
그새 직접 담근 술 한 잔 맛보여 주신다고 하네요.
<laughs> 아, 이거, 이거 지금. 아, 이거.
드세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한 잔 들어보시고.
네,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시고.
네, 네.
<laughs>
음, 어, 술이 진짜 진하네요. 음, 정말 우리 전통주를 먹는 것 같아요.
예.
음, 이 술 빚는 건 누구한테 배우셨어요?
할아버지가 이걸 아주 해놓고서 손 오면 술상 보여야 되고 해서 저렇게 어른들 할 때 이렇게 보고 배웠어요.
음,
근데 시와서 너무 고생스럽고 남편 일찍 보내고 자식조차 하늘나라로 보냈네.
음, 아,
이제 셋인데 둘.
아이고, 그러셨어요.
하나 이제 얘 막, 맞이.
몇째예요? 맞이 때.
쉰세 살 먹어 죽어서 우리 환갑이야.
네. 남편 되시는 할아버지는 왜 일찍 가셨어요?
그게 무슨 암일 거예요 아마.
음, 아,
술을 많이 잡숫고. 남편 밥 한 그릇도 못 얻어 먹었어.
고생을 많이 시키셨구나.
쌀 단지다 쌀을 얻어서요.
네,
조금씩 덜어다 이 단지다 놓고 먹잖아요.
네,
밤에는 돈 가지러 와서 없으면 싹 털어갔지 이제 초저녁서부터. 큰아들 중학교 삼 학년 때 죽어가지고
음.
굶어 죽이는 줄 알고 참 노력했어요.
아, 속상해서 술 한잔 해야 돼.
술 한 잔 없이는 차마 다 들을 수 없었던 차영자 어머니의 인생 역정. 술독에 빠져 살다간 남편과 먼저 떠난 아들. 그래서 술은 어머니 인생의 가장 아픈 독주지만 남은 자식과 시어머니를 건사하며 살게 해준 것도 바로 이 술이랍니다. 그 중에서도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술은 구절초 약주. 가을이 깊어가는 이 계절이면 구절초 향기와 달큰한 누룩향이 어머니 방을 가득 채웁니다.
응.
야, 잘 떴습니다.
잘 떴지.
네, 잘 떴다.
술밖에 매달릴 게 없었던 어머니에게 술은 인생의 마지막 무기. 그러다 보니 전국에서도 찾아오는 전통주 명인이 됐답니다.
물 맞춰가지고 마침 맞게 하야 이런 색깔 검은색 노란색 나오는 거예요. 그게 좀 지름은 더 검고 조금 되면은 허연하고 하니까는 그걸 잘 맞춰놓으면 색깔이 좋아요. 술 해놓으면.
인생도 그렇지 않을까요?
너무 질지도 되지도 않게 아득히 고된 날들과 기쁜 날들이 알맞게 섞여져서 삶이 되는 거겠죠.
자, 담으세요.
철 따라 국화와 솔잎, 제철 꽃들이 익어가는 어머니의 술단지. 올 가을은 비꼬운 구절초주를 담그셨습니다.
빛깔 좋고 이쁘네. 잘 됐네.
가슴에 묻은 큰아들이 제일 좋아하던 술이랍니다.
아들, 술 새로 한 거야. 맛있으니까 먹고. 미안해.
엄마의 첫 잔은 늘 아들 앞에 올려집니다. 시간이 약이라지만 아무리 긴 시간으로도 독한 술로도 지워지지 않는 아픔도 있습니다.
저렇게 쳐다보고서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잘못했어 이렇게 하면서 내가 조금 잘했으면 이렇게 안 됐을런지도 모르는데 내가 미안하다고 하고 이렇게 하면 콱 맥혀가지고 울고 혼자 그러는 거예요. 그럼 여기를 두드려야지. 아프니까 막 치지. 멍이 다 들었었는데 뭐 가슴에 쳤어.
가을이 깊어갑니다. 세종시 내판리 어머니의 골목에 술 익는 향기도 짙어갑니다. 세종시의 가장 오래된 동네 조치원으로 발길을 옮겨봅니다. 따사로운 가을볕에 밤송이가 익어가는 계절.
아, 아주 정원을 이쁘게 갖고 놨네. 음, 꽃이 너무 이쁘네.
이렇게 꽃이 맞아주는 집은 왠지 들어가 보고 싶어집니다.
정원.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많이 뵌 분이시다.
안녕하세요. 네네네. 이게 지금 복숭아.
아, 네. 조치원 복숭아예요.
아, 조치원 읍이 복숭아가 많은가 봐요.
네네. 조치원이 지리적 특산물. 당도가, 네, 복숭아.
복숭아가. 아, 아, 이렇게 말리시는 거예요?
네, 말려서 가루내서 저희 초콜릿 만들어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초콜릿이요?
네.
어. 블루베리, 감귤, 뭐 초콜릿은 봤는데 복숭아 초콜릿은 또 처음이네요.
네. 네. 이 지역의 농산물을 활용해서 개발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예. 근데 이 저 초콜릿은 어디서 만들어요?
초콜릿 저 안쪽이에요.
이게 안쪽이요?
들어가 보실래요? 네네.
예, 구경 좀 시켜주세요.
예.
네.
저희 딸이 이 안에서.
아, 딸이요?
네, 저희 딸하고 같이 해요.
어, 어. 아, 따님하고.
초콜릿 공방인가 보네요.
안녕하세요. 아, 따님이요?
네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너무 신기해요.
아, 지금 이제 초콜릿 하는 거예요? 음, 색깔이 너무 이쁘네.
이쁘죠?
분홍색으로.
네. 이거는 합성 첨가물 전혀 없이 순수 복숭아 그 자체로 하나도 없이 나와요.
네. 첨가물 하나도 없이. 근데 이런 색이 나오는구나.
네.
야. 아, 요게 지금 나온 거예요?
네네. 네.
아, 모양도 복숭아네.
네.
야, 참 신기하네. 요거 좀 먹어봐도 돼요?
네.
음, 음,
드셔보세요.
예뻐서 먹기 아까웠습니다. 정말 복숭아 맛일까요?
음. 복숭아 향이 참 진하네. 응?
복숭아 향뿐만 아니고 어르신들 드실 수 있게 저희가 단맛을 최소화했어요.
네, 네. 달, 너무 달지가 않으니까 좋네.
그렇죠. 네.
음.
조치원의 자랑인 복숭아와 자매의 인생을 건 초콜릿이 만나 복숭아 초콜릿이 탄생했습니다.
음, 당도가 햇빛이 좋아서.
작은 흠집 때문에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복숭아를 사들여 좋은 재료를 안정적으로 공급받으면서 지역도 살리는 착한 초콜릿이죠.
복숭아 농가에서 계속 때만 되면 복숭아 들어오는데 저희는 그거를 어떻게 활용할 생각도 못했고 그냥 오면 다 나눠주기 바빴거든요. 근데 어느 날 저희가 이제 카카오에 관심도 있고 초콜릿을 이렇게 개발을 하다 보니까 어? 지역 농산물을 활용하면 좋겠다. 그래서 좀 연구를 많이 했죠.
세종시 조치원에서 만난 초콜릿의 진심인 자매. 초콜릿 하나에도 그렇게 누군가의 인생과 취향, 그것을 향해 달려온 오랜 시간이 녹아 있습니다. 가을 볕에 바싹 마른 복숭아가 이제 초콜릿으로 변신할 차례. 어떤 마법이 펼쳐질까요? 카카오 버터와 말린 복숭아 분말이 듬뿍 들어간 향기로운 초콜릿이 만들어집니다.
복숭아는 다른 거에 비해서 향은 좀 적게 나는 편이에요. 적정한 온도와 습도가 돼야만이 그 복숭아 색깔도 나오고 그다음에 향도 날 수 있는데, 기본적인 향은 저희 천연향을 지금 쓰기는 한데 저는 그냥 원재료에 충실해요.
재료에 충실, 세상 제일 맛있는 것들의 비결과 공식은 언제나 하나인 것 같습니다. 맛있는 것을 세상에 선보이고 싶은 행복한 자매의 마음이 초콜릿에 담겨집니다. 좋아하는 것은 나눌 때 더 빛난다는 행복의 공식. 세종시 조치원의 복숭아 익는 계절이면 생각날 것 같습니다.
충남과 충북에 걸쳐져 있는 세종시. 순하고 정겨운 그 풍경을 따라 걷다 보니 <laughs> 어느새 밥때가 훌쩍 지나버렸네요.
아, 굉장히 오래된 집이네. 아,
범상치 않은 밥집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예.
나오시는데
아, 그러세요? 알아보겠어요? 네. <laughs> 네.
반가우네요, 오신 게.
마늘 다듬고 계시네. 네. 여기 지금 식당 하시는 거예요?
아들,
아들이. 아, 막내 아들이요.
막내 아들.
<laughs> 여기 이렇게 농기구도 있고 옛날 거에 탈곡기.
옛날에 우리 배 털었어. 옛날엔 비에 털었잖아요.
어머니가 쓰시던 거.
예, 옛날에.
아, 이 곡괭이가 부러졌네. 하도 오래 많이 써서.
오래됐지요.
음.
몇십 년 됐어요. 이것도 삽도 그렇고.
예.
농사짓고 살던 집의 역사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 아, 막내.
김영철 선생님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이거 서울에서 먼 데까지 여기까지.
<laughs> 예, 예.
<laughs>
어, 어머니 닮으셨네.
아이고, 닮았어요?
어, 어머니 닮으셔서. 어, 어. 여기 지금 몇 년째 하고 계세요?
지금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예, 이제 어머니가 이제 옛날에 할아버지 때도 사시던 집인데 개조를 해가지고 예, 식당을
이십오 년. 음. 예. 아, 지금 여기서는 뭐 음식을 뭐 해요?
뼈다귀 감자탕입니다.
뼈다귀 감자탕 한 가지.
예, 한 가지. 예.
저도 좀 먹어봐야 되겠다.
아이고, 모처럼 오셨네.
네?
모처럼 오셨어요.
네. <laughs>
잘 오셨어요. <laughs> 어머니가 장담하시니 이 집 믿고 먹을 수 있겠네요. 딱 한 가지만 만든다는 아들의 등뼈 해장국.
이 초벌 작업을 몇 번 해야 돼요. 한 시간 정도를 해줘야 잡내도 없어지고 고기도 이제 그때 양념했을 때는 이제 되게 부들부들해지고.
어머니가 해주시던 맛 그대로 된장을 넣어 돼지뼈로 육수를 끓이고 고기를 푹 고아내는 작업은 매일 새벽 한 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신선한 돼지 등뼈와 우거지를 한 솥 가득 채워 진하게 끓여내는 맛. 그 외에 다른 비법은 없다고 하네요. 보기만 해도 <laughs> 배가 고파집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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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와. 아, 이렇게 많이 주시는 거야? 아, 나 지금 아주 배가 많이 고프거든요. <laughs> 네, 어머니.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와. 벌써 보기에도, 음,
뚝배기가 넘칠 만큼 푸짐합니다.
음.
괜찮으세요?
<laughs> 맞아. 음. 살이 입에 들어가니까 살살 녹네.
예.
네. 아, 맛있다. 음.
어머니 말씀대로 잘 온 것 같아요.
음. 아, 이렇게 살던 집에서 어머니 모시고 이렇게 식당 하는데 어머님은 속으로는 얼마나 흐뭇하시겠어.
예, 예. 예. 장사하는 게 사실 쉽진 않잖아요.
쉽지 않죠.
예, 그 일, 이 년간은 되게 힘들었어요. 뭐 하루에 뭐, 뭐, 열 그릇 팔을까 말까 할 정도로.
음. 음.
뭐 결혼하고 아기는 낳지 생계가 되게 힘들었어요.
맞아. 어, 어.
예.
그때 어머니 마음이 얼마나 음, 안 좋으셨겠어. 응? 아, 그럼요.
힘들지요. 한참 잘, 잘 때인데. 고만 싫어서 죽겠어요, 그냥.
제가 뭐 돈이 없으니까 거의 얹혀 살았거든요.
음.
어머니 집에서. 방 한 칸 얻어가지고 살림살이 시작을 했죠.
음.
그때 애기 봐주시면서 한 이 년 정도 되니까 이제 좀
음. 아이고, 아드님 또 눈물이 그렁그렁하네. <laughs> 음, 음.
이게 사람 이제 아버님한테 이제 물려받은 거는 뭐 다른 거 없어요. 저희 워낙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뭐 재산이 있겠어요.
음.
근데 아버님께서 워낙 성실하셨어요.
음.
부지런하시고 항상 아버님 하신 말씀이 초심 잃지 않고 성실하게 부지런히 하면 먹고 살 거다.
음. 아. 음. 음.
그거 하나 믿고서 열심히 살았어요.
네.
유산 대신 남겨준 아버지의 말씀을 가슴에 새긴 아들. 성실하면 먹고 산다. 아버지의 그 말씀은 가장 힘들었던 시절에 붙잡고 믿을 삶의 동아줄이었습니다.
거의 뭐 한 두 시간, 세 시간밖에 못 잤어요. 영업 끝나고 나서 끓여보고 버리고 끓이고 뭐 그거를 이, 삼 년을 했어요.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되니까 딱 이 맛이 이제 찾아오더라고요. 제가 원했던 맛.
그리고 아들 곁엔 한시도 떠나지 않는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밤에 잠을 못 들어요. 애들 때문에 신경 써서. 남자는 왔다 갔다 그냥 응? 편하게 일요일 날 쉬고 놀고 하는데 항상 걱정이지 뭐. 얼마나 대간에 힘들고. 아이고.
서로가 서로에게 안쓰럽고 미안한 어머니와 아들. 고생스러웠던 날들은 지나갔어도 아들은 그 마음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부모님한테 죄송스러워요. 애, 특히 큰애한테가 제일 미안하죠. 잔치를 못 해주니까. 돌잔치, 뭐 백일잔치 남들은 다 하는데 제가 여력이 안 돼가지고 부모님 마음에 다 똑같죠. 그냥. 자식을 다 해주고 싶고, 근데 그걸 못 해주니까 해주고 싶은데 해줄 수 없는 상황이, 아, 이런 마음이구나. 예, 제가 처음에 그런 심정이었거든요. 예, 그 마음을 잘 알죠. 아이고, 얼굴이 좀 있으면
부모님이 걸어온 시간들을 지나오며 아들은 비로소 아버지가 됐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어, 고생하셨어.
네, 뭐 고생이야, 네가 고생하지. <laughs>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이. 건강하셔야지 자식들 마음이 편하지.
더 이상 배고프지 않고 눈물 흘리지 않는 오늘. 맛있는 등뼈 해장국을 나눌 어머니가 옆에 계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세종시를 감싸는 금강변으로 가봤습니다. 그 길에 저보다 먼저 가을이 와 있네요.
아주 활짝 피었다. 아이고, 이뻐. 어떻게 이렇게 새끼 빠.
비단결 같은 강물과 나란히 흐르는 코스모스길, 세종 시민들의 산책로이자 힐링 명소랍니다.